공부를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일 면, 백삼십일 면 전도의 전략, 예, 전도의 전략 부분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제가 사 번을, 그 위에 사 번 있죠? 전도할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그거 보이시나요? 예, 거기에다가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유와 두려움. 온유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온유는 사람에게 대한 태도를 말하는 거고, 두려움은 하나님 앞에서 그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라, 그런 말입니다. 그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싸움으로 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러냐면 온유가 빠져서 그래요. 온유가. 그 아내가 이제 어떤 조언을 해주면 제 마음에서 잘 받아들일 때가 있고 튈 때가 있습니다. 또 배고플 때는 튀어요. 에, 배고프면 짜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제가 별로 짜증내는 사람이 아닌데 배가 고프면 이상하게 짜증이 나요. 그래서 배가 고프면 이렇게 짜증이 올려오려고 하면 내가 배가 고픈가 보다 이런 생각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아내하고 조금 조율이 시작됐을 때 제가 부탁한 게, 성경에 보면은 맞는 말이지만 온유와 겸손함으로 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일단은 이제 조금 얘기가 안 풀릴 것 같다 그러면 저희는 그냥 카페로 갑시다 이렇게 합니다. 카페에서 싸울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럴 때 커피값을 쓰는 겁니다. 가서 차 한잔 하면서 이제 대화를 하는데, 온유하게 해달라, 온유와 겸손함으로 얘기해달라. 당신 말이 맞다고 그래서 큰 소리 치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어린아이를 이렇게 얘기하듯이 타이르듯이 가르쳐주는 건데 가르쳐준다는 느낌이 안 받게. 아내가 어린이집 선생님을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말투가 어린이집 선생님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제가 어린아이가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언어의 스타일이 어린아이를 대하듯이 어린아이를 가르치듯이 하는 그런 말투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때는 굉장히 거슬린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 부탁조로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겸손하게 해달라. 온유하게 편안하게 해, 해주는 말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은 안 듣거든요.
그 백 번 정도 하면 듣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고장난 레코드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해주면 어느 날 이렇게 최면에 걸려가지고 <laughs> 그것을 하는 <laughs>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한마디 했으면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똑같은 말 백 번 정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한 팔십 번 정도 넘어가면 그 최면에 걸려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 어? 저 사람이 하고 있네? 이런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 남자도 뇌가 있거든요. 잘 안 써서 그렇지. <laughs> 그래서 계속 반복된 말을 듣다 보면 아 참, 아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이런 때가 한 삼십 번 넘어가면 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동, 그동안은 백 번까지는 내가 화를 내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좋습니다. 확 올라올 때는 이 입에 물을 머금고 있으라고 하잖아요. 그건 뭐냐면은 그냥 하는 말을 계속 들으라는 얘기예요. 내가 말하면 물이 주르륵 흐르니까 입을 딱 이게 삼키지 말고 그냥 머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서 어, 이 사람의 말이 다 맞다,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내가 생각을 하고 들으면 각도가 좀 달라집니다. 제가 경험을 한 거고 체험을 해서 체득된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의 말이 다 맞다, 이 사람 말은 틀린 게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면 더 마음에 담기게 됩니다. 지금 그 얘기는 아닌데 복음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갔는데 복음 전하는 건 논쟁이 아닙니다. 바울 얘기해줬죠? 논쟁에서 이겨도 그 사람 예수님 영접하지 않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내가 온유하게 나의 마음이 이전과 이후가 어떻게 달라졌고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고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거기에다가 무슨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잘 됐어 이런 얘기까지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제일 큰 문제는 마음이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바뀌면 다 바뀌어요. 세상이 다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그 방법을 택하시거든요. 사단은 환경을 다 바꿔서 네 마음을 흡족하게 바꿔. 네 마음이 흡족하려면 거슬리는 게 다 바뀌어. 바뀌어야 돼. 이렇게 하는 게 사단이라면 하나님은 네 마음 하나 바뀌면 다 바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이, 말씀의 핵심이 결국에는 나 자신, 나에게 있어요. 저 사람 바꾸는 게 아니고 배우자를 바꾸는 게 아니고 나를 바꾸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이 있습니다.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나, 나는 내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의 힘은 결국에 진실함에 있거든요. 그 꾸민 거 말고 저 사람 뭐 누가 어땠대 뭐 이런 얘기까지 가면은 논쟁이 되기 쉽습니다. 이 사람도 다른 사람 얘기할 게 있거든요. 내 얘기하면 반박하기가 참 힘들지요. 내 마음이 그렇다는데. 그리고 내 마음이 진짜로 바뀌지 않으면, 진짜로 바뀌지 않으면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바뀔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바뀝니다. 그거를 이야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서 구하시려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심으로 그분을 증거할 용기를 우리에게 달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여러분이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그 시간 그 자리에 있게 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자기의 삶을 그리스도에게 헌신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책임은 사랑과 진실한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전도는 우리 교회로 데려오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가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게 전도예요. 그리고 전도는 믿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실상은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그 사람이 믿든지 안 믿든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그냥 하나님을 믿고, 그렇죠? 나, 나를 믿는 것도, 내 말주제를 믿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는 거에 대한 그런 심한 안타까움 가운데 절망하지도 말고 그냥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거다. 그리고서 나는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면 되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다음과 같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개인적인 시간을 갖기 어려운 대중들이 많은 경우에는 전도지를 나누어 줍니다. 이십, 삼십 분 정도의 개인적인 시간을 낼 수 있는 경우에는 사영리, 다리에와 전도 폭발 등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정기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경우, 직장 내에서 교회에 출석하는 경우에는 전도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전도지를 나눠줄 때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그건 진짜 실효성이 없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전도지를 보고서도 예수님을 진짜 지독하게 믿는 사람도 나오더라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 스토리가 없다면 이미 나온 사영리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접촉 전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다 스마트폰 끼고 앉아있기 때문에 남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도를 아십니까? 이 사람들 지치지 않잖아요. 그죠? 끝까지 아무리 거절을 해도 막 계속 하잖아요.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가장 효과적이고 힘 있는 게 뭐냐면 지인 전도입니다. 지인 전도. 내가 알고 있는 사람, 나랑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냥 전하는 거죠.
전략은, 전략은 다를지라도 전하는 복음의 내용은 같아야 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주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그 사모님 친구가 있는데 지금은 사모님 친구분도 사모님이 됐습니다. 그런데 전도를 하게 된 게 전철에서 그냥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전철에서. 사모님이 전철을 했대요. 전, 전철을 한 게 아니라 전철에서 전도를 했대요. 근데 의외로 이분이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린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하나님이 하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지금도 가끔가다 이렇게 만나는데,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때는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죠? 어, 그가 받아들였고 예수님을 믿고 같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니까 은혜가 이제 폭발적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유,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다. 십자가는 그 당시에 뭐로 만들어졌어요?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나무에 달려 죽은 것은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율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나무에 달려 죽는 것만큼 비참한 죽음이 없다. 보통은 이제 목매달아 죽는 것을 상상하기도 하지만 십자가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대인들이 볼 때는 그렇게 저주받은 사람을 왜 믿냐? 일단은 거부감이 확 생기는 거예요. 거리껴지는 것이죠. 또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할 때 여기에서 이방인은 헬라, 로마를 말하는 거예요. 헬라 문화, 로마를. 근데 이 사람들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철학적입니다. 그런데 그런 십자가에서 죽었다라고 했을 때는 이 사람은 정당한 재판을 통해서 지금 죽일 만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죽은 건데, 죄인을 믿는구나 너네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죄인을 믿는구나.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죠. 왜 그런 사람을 믿어야 돼? 위대한 사람이 많은데. 아, 그때 이제 바울이 전한 게 십자가의 의미를 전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십자가는 저주받은 곳, 사람이 매달리는 곳인데 그가 저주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저주받을 만한 존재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분이 못 박히신 거다. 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믿어지는 사람은 오늘 보니까 뭐라 그래요? 아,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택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택자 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바울은 뿌리까지 바리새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록할 때 이 사람의 경험과 문화적 배경까지 다 쓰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택하셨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유대인만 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유대인만 택했다. 니네는 니네 신이 있잖아. 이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도하면서 그 생각이 깨져갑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을 택한 게 아니라 이방인을 택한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유대인들은 다 거부하는데 이방인들은 두 손 들고 환영을 하는 거예요. 그때서야 비로소 아, 하나님께서 만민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구나. 온 이방인들까지 다 받아들이고 작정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는 뭐라고요? 나는 내 논리로, 내 철학으로, 내 학식으로 접근하지 않겠다. 단순한 복음으로 접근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그렇게 실천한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어요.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 그 어느 분 간증을, 목사님이 간증을 하는 걸 보니까 지옥을 갔다 왔는데 지옥에서는 부를 수 없는 단어 하나가 있는데 그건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부를 수가 없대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뭐 하나님 불쌍히 여겨서 구원해 주세요. 이런 얘기는 많이 있는데 예수님이라는 단어는 나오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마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의식은 있어. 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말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어, 마치 가위 눌렸을 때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안 나오는 것처럼 금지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얘기할 수가 없대. 예? 뭐 우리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안 와서 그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이 봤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이름의 권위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잠깐 얘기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어, 그게 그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칭호 안에 이미 하나님의 능력이, 구원의 힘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지하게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 한마디가 그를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전도는 어떤 계획이나 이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한 인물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자신의 간증을 나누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로 이십구 절을 읽어보시고 그의 간증의 내용을 정리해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간증을 만들어 보십시오. 자, 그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회심한 것을 그저 담담하게 그 그냥 이야기한 거예요. 재판자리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그의 간증을 듣, 듣는, 듣는 그 과정 가운데 이 사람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을 믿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의지적으로 지금 튕겨낸 거죠. 야, 네 말 듣다 보니까 내가 예수쟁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백과 간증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이게 엄청난 거예요. 어? 그 우리 교회에 지난번에 어떤 분이 한 분 오셨어요. 우리 김희 집사님 따라서 김희 집사님이 혹시 이단에 빠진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 안 믿는 분이 한번 우리 교회에 오셔서 목사님을 관찰한다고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좀 이렇게 조금 나눴는데 아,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딴 세상 이야기 같다. 환타지 무슨 영화를 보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예전에 하나님을 믿다가 이제 지금은 믿지 않고 있는데, 이분이 살아가던 세상과 믿음의 세계가 완전히 다른 것을, 그런 얘기를 들어보지를 못한 거죠. 옛날에는. 옛날 신앙생활 할 때는. 하나님을 믿을 때 일어나는 역사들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사람이라고 얘기는 안, 해, 안, 안 해서 감사하고 뭐 그런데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진짜로 믿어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역사들을 듣기만 해도 이게 확 빨려듭니다.
제대로 증거만 해주면. 내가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저 사람은 경험하고 있어. 그럼 거기에서 묘한 질투가 나오는 거예요. 어, 나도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때 이렇게 막 고도, 도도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겸손하게 어, 온유한 마음으로 나랑 같이 다녀보자. 어, 좋아. 너도 한번 다녀봐. 다녀보고 나서 싫으면 안 다녀도 되잖아. 뭐 그렇게 미리부터 잘라낼 필요 없잖아. 내 얘기 들었고 봤으니 내가 거짓말하지 않는 거니까 너도 한번 해봐. 자, 이런 이제 진솔한 고백이 결국에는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야. 진심이 전달되면 이상하게 사람은 감동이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구원까지도 사람의 진심이 전달될 때 일어납니다. 사람이 상술, 이렇게 사람 꼬시는 것 같은지 진짜인지 이거 구별이 되잖아요, 어른들은. 그죠? 어? 고객님 사랑합니다. 그런데 나도 사랑해요. 이러는 사람이 있습니까? 응? 아니잖아. 알잖아요. 저게 무슨 말인지, 저게 나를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어? 어, 당신의 착각을 유발해서 내가 하는 말에 홀려라, 이런 말인 거죠. 근데 진심은 다가오거든요. 진심은 다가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친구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전에, 간증하기 전에 충분한 기도를 가지고 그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그, 마, 그 마음이 전달되는 거죠. 예. 그래 뭐 굳이 여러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나 예수 믿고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지금 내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겼는데 너도 그랬으면 좋겠다. 어, 얼마나 간단하고 강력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의 생각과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동기는 뭔지, 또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적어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가르치게 될 때에 그분과 나누세요. 깊이 있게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 전도의 생활화입니다. 성공적으로 전도를 생활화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아멘. 아, 전도의 생활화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제가 셀나눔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꼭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 가는 것 외에도 그렇게 셀나눔 나누듯이 하면 되는 거예요. 전도도. 어? 그 무슨 어떤 특별한 순서 필요 없이 차 한잔 하면서 그렇게 주일날 나눈 말씀 이렇게 함께 나누고 교제하는 거예요. 그의 말도 충분히 들어주고. 그러면 대화를 한다는 것은 마음이 열린다는 거거든요. 대화가 안 된다는 것은 마음이 안 열린 상태고, 대화가 되면 이미 반은 간 거예요. 주님께서 거기에 이렇게 한번 탁 터치만 해주시면 마음이 활짝 열립니다. 뭐 여기까지 안 와도 괜찮아요. 가까운 교회 있냐? 너네 교회 집에서 얼마나 머냐? 내가 동행해 주겠다. 여기까지 오기가 힘들면 당신 집 앞에 가라. 그래서 한번 가서 동행해 주고, 어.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과 잘 연결도 시켜주고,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할 텐데요. 주님, 음, 우리의 입술을 또 우리의 몸짓과 어, 우리의 언어를 복음을 증거하고 한 영혼이 구원받는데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좀 그렇게 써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서 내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세요. 우리 합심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